뭐 유향 같은 경우에는 소말리아, 뭐 인도산 유향 쓰는 데도 있는데 그건 완전히 엉망이고요. 뭐 소말리아산이나 뭐 오만산 정도 인정을 받는 건데, 이디오피아나 이 정도 인정받는 건데 다 어려운 국가잖아요. 소말리아 해적, 아덴만 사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원산지에서 직접 조달을 다들 못하고 보통은 중간 상인들 쓰게끔 되어 있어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산지에서 하나하나 개발해가면서 하는 회사가 이 회사예요. 도착이 됐다 그러면 굉장히 마음이 기쁘고 들뜨겠죠. 근데요, 이런 사람에게도 향을 테스트를 시켜보잖아요. 절대로 여기 머물러 있지 않고 이거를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오일을 선택을 하더라. 이게 건강한 상태가 아니라고 얘는 생각하더라. 이걸 꼭 가라앉혀주더라. 똑같은 사람이 우울할 때도 있겠죠. 우울할 때는요, 또 반대로 힘있게 올려주는 오일을 선택을 시키더라. 도테라가 연구를 해보니까 항상 감정 오일의 선택, 오일의 선택은 마음의 중심으로 모아주는 선택을 시키더라. 얘가 생각할 때는 이 중간적인 마음, 꼭 부처님 마음 같은 이 중간적인 마음이 가장 건강하고 행복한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거 바꿔서 얘기하면 무슨 뜻이냐면, 나에게, 어떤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가장 절대적으로 좋은 향과 싫은 향은 있다 없다? 없다.
때에 따라 다르다. 심리적인 상태에 따라. 오늘은 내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 진짜 같은 친구들끼리 이렇게 왔는데요. 한 친구가 가장 역겹다라고 한 우울감 오일이에요. 나는 우울한 감정이 올라올 때가 또는 그런 느낌이 올라올 때가 종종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Serenity는 이거는요. 나한테 좀 풀리지 않는 어떤 마음의 일시적인 이슈가 있어. 이런 뜻이에요. 네, 풀리지 않는 일시적인 상황이 있고 평상시 같지 않게 나 약간 짜증 신경질도 있고 그래. 지금 자꾸 생각나. 어떤 풀리지 않는 마음의 이슈가 있어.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시트러스 블리스는 보통 피로감이 있을 때 앞에 뜨는 오일이에요. 아까 앞에 뜨셔 1번.